안녕하세요, 토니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jammup을 앱스토어에서 다운받고 설치하고 기본적인 환경 설정까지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jammup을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이 jammup이라는 어플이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5분 만에 어떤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5분 만에 만든 톤을 잠깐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미쳤죠? <laughs> 미쳤습니다. 이게 이 녹음 자체도 이 Xtone을 이용해서 녹음을 한 거고요. 바로 여기서 녹음을 해서 이메일로 바로 보낸 겁니다. 아무런 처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퀄리티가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어플이어서 홈 레코딩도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레코딩 하는 법은 제가 따로 추후에 가이드 영상을 또 준비해서 어떻게 녹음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쉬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은 jamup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했으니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어플을 어떻게 사용하고 뭐 앰프는 어떻게 선택해야 되고 이렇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앰프를 바꾸고 싶다. 앰프를 어떤 걸 선택해 볼까요? 먼저 선택하는 법은 프리셋을 누르시면 이렇게 프리셋으로 되고요. 이곳에서 만약에 저는 펜더 앰프를 선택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고치고 싶은 걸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수많은 앰프들이 쫙 나오죠. 베이스 치시는 분들은 여기에 또 베이스 앰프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저는 기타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기타 앰프 위주로 보겠습니다. 기타는 글쎄요, 저는 펜더 블랙페이스 앰프가 제일 좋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클릭하시고 프리셋으로 돌아와 보시면은 앰프가 이렇게 있는데, 앰프 설정을 어떻게 할까요? 바로 이 버튼 눌러보시면 짠! 앰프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노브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적당히 조절을 해주고, 그리고 또 뭘로 할 거야? 전 컴프를 넣어볼까요? 컴프가 지금 여기 있는데 지금 컴프는 off 상태예요.
또 역시 comp를 이렇게 두 번 클릭해주면 여러가지 effector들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Dynacomp 보겠습니다. 그럼 preset으로 돌아오면 여기 있고 손가락으로 드래그해서 밑에 딱 놔주면 effector가 켜지는 겁니다. 이건 역시 선택한 후에 요 버튼을 눌러 보시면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다시 preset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echo tape delay죠. 저는 DD3를 쓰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선택하느냐? 역시 두 번 클릭해 주시면 DD5인가요? 요 보스 거 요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preset으로 돌아오면 보스 delay로 바뀌었죠. 그럼 이것을 어떻게 저장하느냐? 아주 쉽습니다. 이 상태에 이렇게 쳐봤더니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럼 이걸 여기에 저장하고 싶어요. 어떻게 저장하느냐? 이 preset 공란 혹은 여기에 덮어 씌우셔도 되는데 저는 새 곳에 저장해 볼까요? 이것을 이렇게 딱 누르고 있으면 저는 여기다 이제 가이드라는 명칭으로 save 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save 됐죠. 그럼 제가 만약에 이 세팅에서 이걸 클릭하면 제가 저장했던 세팅이 바로 나옵니다. 이건 혁신이죠. 이렇게 해서 이곳에는 clean, 이곳에는 코러스, 여기는 distortion, 여기는 솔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원하시는 거 전부 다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preset이 저장할 수 있는 곳이 한 bank당 몇 장씩이냐? 8장씩. 4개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충분한 preset 저장 공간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제가 편의상 보시기 편하게 아이패드로 하는 것 뿐이지 아이폰에 연결하셔도 똑같습니다. 그러니 아이패드를 사야 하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이폰 있으신 분들은 아이폰에 바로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Xtone을 이용해서 뭐 간단한 샘플 음원 보여드렸고요. 간단하게 preset 저장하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Xtone을 사용하는 방법, 이 스위치 설정 방법이라든지 연결 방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